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다시 좀 더워진다더니 오늘 아침은 덥네요. 예, 산딸기입니다. 어, 그 사이에 왜 다른 아이들은 물이 들고 있는데 얘는 물이 또 좀 빠지면서 너무 건강하고 짱짱하네요. 산딸기 대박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이 아이를 제가 십이 센티미터 분에 분갈이를 했더니 어떤 모양이 됐을까요? 이렇게 멋지게 됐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잖아요. 이러면 산딸기를 대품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얘를 물 줘서 일부러 억지로 크게 만든 게 아닙니다. 예, 가격은 짜자 오메 오천 원이에요. 이야, 오천 원 되겠습니다. 대박입니다. 네, 어, 이래도 되나? 예. 레드 티아라, 어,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데요. 진짜 반듯하고 잘 생겼습니다. 얼마나 제가 레드 티아라 이런 종류 아이들을 좀 많이 사랑합니다. 예, 레드 티아라 만 이천 원입니다. 야, 어, 동생이 어디 있을 텐데 지나가면 찾아보겠습니다. 레드 티아라 만 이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고급지죠? 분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샴페인인데요. 근육 짱짱맨으로 이게 변신합니다. 요렇게 흰 줄이 있고, 예. 어, 왜 둘이 같은 친구인데 차이가 나네. 예, 샴페인 사천 원입니다. 어, 고급고급. 예, 멋집니다. 샴페인이 얼마나 멋진데요. 아틸라이테. 예, 묵어서 얘가 완전히 근육 짱짱맨으로 다 변신했습니다. 근육 짱짱맨으로 요새 아이만 가겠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건강하게 여름 내내 잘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예, 아틸라이테 오천 원입니다. 예, 얘는 손톱이 까맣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핑크핑크, 찐핑크, 약간 보랏빛, 뭐, 요, 예, 하여튼 이쁘게 들고 있습니다. 예, 링클 마리아 금인데요. 얼굴이 참 많고 이뻐가지고 제가, 예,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넓은 데 가야 되는데 여기 있는 것도 뭐 쫀쫀하게 크면은 좋은 거니까 제가 여름 내내 여기서, 예, 쫀쫀하게 뒀어요. 링클 마리아 금 팔천 원 갈게요. 팔천 원. 만 원짜리. 예, 중간중간에 특가가 있어야 또 여러분들이 또 보는 재미도 있고 구입하는 재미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링클 마리아 금 오늘 팔천 원 갑니다. 뭐 또 다음에 어, 만 원이네, 만 원입니다. 또 이렇게 하겠죠. 정신없어서. 정신이 없다기보다 오늘 특가라는 뜻입니다. 예, 기쁜 광복절이니까. 스프레드 마리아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이야, 진짜 뻗쳐있는 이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 분에도, 예, 더 넓은 데 가야 되겠다. 그죠? 예, 쫙 분갈이 해놓으면 세상 멋질 것 같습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이만 원입니다. 아우, 철화입니다. 철화. 예, 철화 이만 원입니다. 네, 아우, 대박입니다.
와, 진짜 고급 마리드 진짜 수려하죠. 예, 시원하게 생겨서 요새 연꽃이 한창이죠. 져갈 때가 됐는데 마리드, 예, 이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어, 수려합니다. 예, 멋집니다. 분갈이 싹 돼 있죠. 예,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얘는 명품이 많이 명품. 네, 블랙퀸입니다. 어, 블랙퀸이 요렇게 또 까맣게 되는 아이가 있고 또 보라색 진하게 되는 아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십사 센티미터 분에, 예, 완전히 꽉 차죠? 예, 블랙퀸 가격 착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예. 네, 순정입니다. 순정이 정말 언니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이 우리 연날을 보면서, 자, 우리 연날한다 순정을 보면서, 야, 진짜 대박이다 했는데, 예, 여기 동생은 오천 원이고요. 네, 가격 착하고 짱짱하게 잘생겼습니다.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분에 가면 꽉 찹니다. 예, 순정 보세요. 이렇게 이뻐져요. 언니는 만 이천 원입니다. 와, 대박이죠? 너무 이쁘잖아요. 예. 어, 그렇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순정이 이렇게 예쁘다. 예, 와인이. 와인이 사랑합니다. 네, 십사 센티미터 분에 멋들어지게 꽉 차 있습니다. 잘생겼습니다. 예, 만원 가겠습니다. 어휴, 대박입니다. 멋집니다요. 예, 만원 갑니다. 와인이. 와우, 호주마리아. 예, 색깔을 진하게 놓고 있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는데, 오, 너무 멋져요. 호주마리아 색감 요렇게 빨갛게, 지금 여름인데도 이렇게 빨갛게 되면, 오, 예, 며칠만 더 지나면 수-, 순정도 그렇게 안 그랬는데 요새 막 빨갛게 되고 있어요. 예, 호주마리아, 아, 착한 가격, 착한, 착한, 착한 가격 만 이천 원 갑니다. 네. 모스카토, 예, 만 삼천 원입니다. 진짜 잘생겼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요것도 분갈이 해주면, 예, 어, 자리 잘 잡고 화려합니다. 예, 모스카토 만 삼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키우시면, 예, 재미가, 이거 이쁨이, 예, 와우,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네, 미국 마리아 철화입니다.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자, 예, 예, 진짜 미국 마리아가 색감이 진짜 이쁘거든요. 빨갛게 됩니다. 예, 붉게 물드는 미국 마리아 철화. 예, 분갈이도 다 되어 있어요. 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와, 정리하다 보니까 칼데루니, 칼데루니가 너무 멋지게 잘 컸어요. 이거 지금 십오 센티미터에도 넘치겠는데요. 예, 칼데로니에 어, 완전 다 각자 각자 성, 성장을 해갖고 대박입니다. 아, 이만 원입니다. 가격도 너무 착하네요. 예, 대품으로 멋지게 키워보세요. 예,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겠습니다. 네, 가야 새로 입고되었습니다. 너무 멋지고요. 얘는 또 변이가 왔어요. 변이가 이상하게 변이가 와가지고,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난리가 아닙니다. 가야 이만 원입니다. 얘는 또, 예, 분지를 했습니다. 예, 얘는 완전 수형이, 예, 또 멋지죠. 어, 이렇게 각자의, 예, 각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가이아 이만 원입니다. 멋지죠요? 예, 멋지죠요. 예, 이상한데요. 네, 연지곤지. 와, 무거무거 묵둥이. 이 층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와, 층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예, 이게 연지곤지가 물들면 참 묵으면 이렇게 좀 카리스마 있게 쫙쫙 뻗쳐나가서 이렇게 손톱 끝 전체가 붉게 물들거든요. 이렇게 묵어야지 그렇게 물이 듭니다. 예, 연지곤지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정말 착한 가격 팔천 원입니다. 예, 묵둥이, 둥이둥이, 묵둥이. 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 사과꽃입니다. 예, 작은 데 심겨져 있는 게 아니라 넓은 데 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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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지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되어 있는 아이요. 여기에서도 여러 갈래 아이들로 있습니다. 사과꽃 만 원입니다. 네, 이건 묵은 짱짱 묵은 아이들이에요. 예. 아우, 미리네도 혼자 이렇게 멋지게 클 수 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고요. 예, 이제 물이 더 진하게 들겠죠. 지금 또 이렇게 진한데 저희 집은 다른 집보다 물이 그래도 많이 안 빠졌어요. 예, 감사하죠. 팔천 원입니다. 미리네 팔천 원입니다. 네, 대품 홍태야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예, 넘치죠. 십오 센티미터에도 꽉 차겠습니다. 홍태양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지금 또 이렇게 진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해집니다. 대박 납니다. 홍태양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와우, 대박이에요. 자, 여러분들 물을 잘 안 빨아들이고 좀 이상하다 싶으면 이렇게 뽑아요. 뽑아서 잘라요. 잘라서 이렇게 위에 공기 잘 통하는데 선선한 데 두면 뿌리가 나와요. 심으면 가을에 대박 멋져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상이 있으면 무조건 뽑아서 냅둬 보세요. 그러면 살지 죽을지 사는 아이들은 이렇게 둬서 밑에 뿌리가 상하지 않고 밑에 잎장들이 예, 몇 아이들만 하엽들만 지고 그대로 있으면 얘는 건강하게 다시 살아나는 아이입니다. 아시겠죠? 예. 오, 요거 로제가 오천 원이네요. 언니 로제 비싼데 요 친구는 로제 예, 오천 원짜리가 있네요. 그래서 요거 흙에다가 딱 올려두면 돼요. 예, 딱 올려두면 바로 바로 얼마 안 돼서 뿌리 쫙 내립니다. 네, 요 아이는 대품 골드왁스입니다. 골드왁스, 얘가 분갈이 하다가 보면 잘 이렇게 벌어질 수 있으니까 예, 어, 초보분들이나 대품을 많이 군생을 안 심어 보신 분들은 흙을 끝까지 틀지 마시고 예, 얘도 다 떼고 하지 마시고 그대로 살살 어, 밑부분만 어느 정도 흙을 내시고 그대로 올려서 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심고 나면 사이가 벌어지거든요. 그때 하엽을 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멋지게 골드왁스가 예, 노란 빛으로 해서 예, 핑크빛으로 빨갛게 쫙쫙 내렸는데 굉장히 고급지고 멋집니다. 골드왁스 이만 원입니다. 이야, 데이로사는 진짜 이제 핑크핑크 얼굴도 핑크핑크 되고 있어요. 와, 이 아이는 진짜 대박입니다. 핑크핑크 얼굴도 핑크핑크 뭐 몸매도 끝내줘요. 데이로사 오천 원입니다. 이야, 얘는 언제 언제 봐도 이뻐요. 언제 언제 봐도. 예, 말간이 뭐 여러 종류가 있죠. 예, 요건 또 큰 말간입니다. 예, 얼굴 커지고 요 또 뭐 또 약간 또 변이 돼가 돼갖고 있네요. 저희 집에서 오래 키우다 보면 변이 되는 아이들이 종종 나와요. 예, 콩나물 손이 어떤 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분갈이 돼서 여기서 잘 크고 있는 말간 만 원입니다. 네. 오, 여기에 인디안 바소 멋진 아이가 있었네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예, 목둥인데 분갈이를 해서 뿌리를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하지 마시고, 예, 가을 되면, 예, 내일 모레 가을입니다. 내일 모레. 예, 아침 기온이 다릅니다. 그죠? 어, 잘 때 밤에 이불 두께가 달라지죠? 예, 인디안 바소 만 이천 원입니다. 영상은 어저께, 그저께, 그저께까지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요렇게 해서 제가 예, 문자로 예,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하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예. 어, 다음 주에 택배는 출발합니다. 연휴라서 아시죠, 여러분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시고요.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뿅.